자, 이번에는 아까 찍기 어드밴스를 보여드렸고, 이번엔 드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앞서 여러 가지 보여드렸듯이 베이직, 정지된 상태, 어드밴스, 스텝을 활용하면서 움직이는 상태, 이 두 가지의 부분을 몸으로 습득을 하셔야 이 스틱뿐만 아니라 짧아진 나이프, 또 맨손, 격투, 이런 부분의 다양한 상황에서 대처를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부분이 크기 때문에 처음엔 항상 베이직과 어드밴스 이 두 가지를 내 몸에 생각하지 않고 세팅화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지금 이 무술을 영상의 모든 걸 담기에는 워낙 방대하고 또 일부분만 담게 돼야 되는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, 또 이렇게 인연이 돼서 만약에 제 스틱 팀장이 이런 부분을 직접 지도할 수 있게 된다면 그때는 좀 더 세세하고 디테일하고 좀 더 확실하게 좀 더 지도할 수 있게 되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